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습기 V툴의 희망습도 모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희망습도 모드는 사용자가 원하는 습도를 직접 설정하고 그 목표 습도까지 제습을 진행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즉, 주변 환경에 맞춰 제습 강도를 조절하고 싶은 분들께 매우 유용합니다. 설정 방법으로는 희망습도 버튼을 눌러 희망습도 모드를 활성화하면 희망습도 LED가 켜지고 제습기는 수동 제습 모드로 동작합니다. 좌우 화살표 버튼을 눌러 원하는 희망습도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설정 가능한 범위는 30%에서 80% 사이 5% 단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제습기는 설정한 목표 습도까지 자동으로 제습을 진행합니다. 버튼 잠금 기능은 희망습도 버튼을 3초 이상 누르면 버튼 잠금 기능이 활성화 혹은 해제됩니다. 잠금 기능이 활성화되면 잠금 LED가 켜지고 희망습도 버튼 3초 입력을 제외한 다른 버튼은 작동하지 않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설정한 희망습도를 초과하지 않도록 주변 환경을 확인하세요. 버튼 잠금 기능 사용 시 다른 버튼이 작동하지 않으므로 제습기 설정 변경이 필요하면 잠금을 해제해야 합니다. 장시간 사용 시에는 필터와 물통 상태를 정기적으로 점검해 주세요. 오늘은 제습기 V 모델의 희망습도 모드 기능과 사용 방법, 그리고 버튼 잠금 기능과 주의사항까지 살펴보았습니다. 희망습도 모드를 활용하면 원하는 습도를 정확하게 유지하면서 제습기를 보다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